자, 지금 그 flat bar shifter라고 마이크로 시프터에서 지금 새롭게 나온 컨셉입니다. 이 bar end shifter가 본래 그 조금 그 한계가 좀 있거든요. 동, 손동작이 힘이 좀 안 들어가요. 어, 그래서 그 flat bar shifter라는 것이 요번에 새로 나왔는데, 요거는 이제 그 바에 어, 장착을 하고, 특히나 여기에 경량 브레이크를 어, bar end에 붙이는 브레이크들이 있습니다. 어, 그런 것들과 같이 접근하려 그러면은 지금 이런 flat bar shifter가 필요한 거는 맞고요. 힘도 얘가 더 잘 들어간다. 무게는 뭐 좀 요게 는다고 봐야 되지만 그거는 어, 무시할 수준이고요. 그래서 지금 상당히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제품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현재 음, bar end shifter 같은 경우에 그 기존에 이제 bar end shifter를 어, 그 여러분들 많이 그 생활차나 이런 데서 많이 만나봤겠지만 그것과 좀 사뭇 다른 게 있습니다. 예, bar end shifter가 좋은 것들은 이렇게 그 소리가 나죠. 이 인덱스 포지션들이 다 설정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어, 변속이 정확하게 어, 이루어지는 건데, 어, 지금 이런 bar end shifter를 왜 필요로 하느냐 하면, 가장 그 로드에서의 문제점, 이제 예전에 이게 삼자세 바인데요. 예, 이게 이제 좀 대단한 컨셉 중에 하나입니다. 예, 삼자세 바인데 bull bar하고 비슷한데, 예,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그 다음 이렇게 해서 aero bar처럼 풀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에스티아이 레버를 한쪽에 붙이면, 그리고 경량 브레이크를 여기에 들어가겠죠. 한쪽은. 그럼 브레이크가 이제 두 개가 나오는 건데, 지금 이 상태로 되면은 상당히 그 무게중심이, 핸들 무게중심이 무너지는 특성을 갖고 있어요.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것들이 대부분 다 한쪽에 이백 그램이 넘어갑니다. 이런 경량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오십 그램 정도밖에 안 되고요. 이런 bar end shifter도 오륙십 그램 밖에는 안 나가요. 그래서 무게 감량이 뛰어나지만, 뛰어나다는 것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지금 이 에스티아이 레버를 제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의미를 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핸들부 쪽에서 어, 경량화를 만들어내겠다. 자, 그러면은 미니벨로에서 지금 어, 이러한 그 bull run bar를 달고 bull run bar를 달고 경량 브레이크를 넣고 bar end shifter를 나왔을 때 가장 최적화된, 즉 어, drop bar에서 후드를 잡지 않고 거의 어, drop을 거의 잡지 않고 후드를 잡지 않습니까? 미니벨로 또한 후드 잡을 일이 거의 없지 않느냐. 후드 잡을 수준 되면 어, drop을 잡을 정도 수준이 되면 어, road 타야죠. 그래서 어, 지금 bull bar를 이렇게 어, 세팅하고 싱글로 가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서 문제가 이제 또 하나 있습니다. 왜 이 어, flat bar shifter나 이 bar end shifter 같은 shifter가 필요로 하냐 하면은 대부분 다 시마노, 어, 시마노의 계열이라고 봤을 때 십 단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면 지금 십 단을 튜닝을 했다. 손 치면 창규야, 오늘 세팅했는 엠티비가 오늘 십 단을 튜닝하면은 문제가 하나 발생하는 게 derailleur와 shifter를 그, 어, shifter를 어, derailleur를 바꿔줘야 되는데 shifter도 또한 같이 바꿔줘야 돼요. 그러면은 지금 방법은 딱 하나, 에스티아이 레버를 집어넣는 것밖에 뿐이에요. 왜냐하면은 shifting 거리가 틀려요. 엠티비랑 road랑 십 단이라도 호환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좀 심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bar end shifter, 어, 저, 저기 flat bar shifter 같은 경우에 엠티비에도 이제 충분히 장착이 가능한 거니까 지금 어, 잠오지 지금. 어? 지금 여기 보시면 road sprocket을 넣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road sprocket이 왜 중요하냐? 왜 중요하냐? 딴 게 없어요. Road sprocket의 장력을 한번 이렇게 해보시면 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게 엠티비 같은 경우에 <clears throat> 지금 우리가 그 십이에 이십칠이나 십일에 이십팔 정도로 축소하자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변속성을 굉장히 높이고 uphill에서의 변속도 가자. 이거는 뭐 이제 진리처럼 돼버린 거 아닙니까? 그랬을 때 지금 십 단을 주로 쓰시는데 저도 십 단을 권해요. 십육 티비를 집어넣을 수 있으니까. 십 단을 권하면은 문제가 발생하는 게 derailleur를 바꿀 수가 없다. 그래서 그러면 장력이 떨어져서 체인의 출렁거림이 지금 이거 그렇게 높지 않죠. 체인 출렁거림이 엠티비 같은 경우는 출렁출렁거릴 거예요. 근데 지금 이러한 장력을 흡수해주면은 대회나 이럴 때에 보면 여기에 뭐 이상한 거를 붙일 필요도 없고, 어? 어, 그래서 체인 이탈이나 이런 문제들도 굉장히 많이 죽어지고, 지금 derailleur의 경량화, sprocket의 경량화, derailleur 게이지에 어, 줄어드는 것에 의한 어, 체인 길이의 경량화, 여타의 것들이 다 싸그리 여기 들어옵니다. 그랬을 때 지금 시프터를 바꿔야 되는데 뭘로 갈 거냐 이거죠. 스램군으로 안 가면 지금 바꿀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flat bar shifter라고 이번에 새로 나온 어, 제품에 굉장히 관심이 가고, 지금 어, 저희가 하는 주력 기어비에서 십이에 이십칠이 어, road 십이에 이십칠이 중요하다라는 그 것은 미니벨로에서 싱글로 가는 것이고, 싱글로 갈 것 같으면은 에스티알 레버를 제거할 수 있다는 것 아닙니까? 그쵸? 거기에 대응하는 레버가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bar end shifter나 flat bar shifter일 것이고, 그리고 엠티비도 십이에 이십칠을 또 십일로, 십일에 이십칠 또는 십일에 이십팔로 갔을 때 엠티비 derailleur 쓰지 말자는 것이죠. Road derailleur를 쓰자 이 말이에요. Road derailleur를 쓰려면은 결국은 십 단 road shifter인, 어, 시프터를 써야 되는데 에스티알 레버를 여기에 flat bar에 장착을 못하니까 flat bar shifter 또는 bar end shifter를 붙여야 되는데, bar end shifter를 붙이게 될 경우 여기에서 모르겠죠, 변속이. 그래서 어, 저 달리다가 이제 이런 식으로 어, 해야 되는데 좀 번거롭고, 어, 지금 현재 나오는 그 flat bar shifter를 지금 굉장히 그 관심 있게 쳐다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상.